안녕하세요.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도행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얼마 전에 띠랑 오행에 대해서 올리셨잖아요.
네. 네. 네네.
그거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그걸 제가 제 걸 보니까, 왠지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네. 네. 참 좋은 말이죠, 그거. 예. 그런 뜻에서 내가 올린 거고요. 그런데 좀 조회수하고 이런 걸 보면은 좀 내가 설명이 좀 덜한 것 같은 기분도 들고 본인들이 또 구태여 그걸 또 좀 알려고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 뜻을 갖다가 좀 이래 제대로 좀 받아줘가 보셨으면은 아마 본인하고 접목을 시키면은 더 이게 이제 불전불태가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 오행을 보니까요.
네. 네.
정말 자신의 그 성격이 그대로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이게 예전에는 혈액형이라고 해서 A형, B형, O형, AB형 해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뭐 그런 성향이 있다는 것보다 더 들어맞던데 이거는 어떻게 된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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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쉽게 말하면은 오행으로 갖고 제가 설명한 것이 있는데, 오행에 보면은 이게 일주라 그러죠. 일주라 그러는 게 일주는 본인을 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 월, 일, 시가 있는데 일이 본인을 알리거든요. 일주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첫 글자가 갑이에요. 갑이면은 목이거든요. 갑목. 갑목이면 쉽게 말하면 이 소나무나 전나무 같은 거다 말이에요. 그럼 본인 성격이 그런 성격의 소유자라는 거죠. 쭉쭉 뻗어서 올라가거든요. 옆으로 나가진 않다는 거죠. 그러면 본인이 본인을 알게 되면은 모든 일에서는 더 수월하게 나가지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를 알리고 싶었던 거죠. 자기 성향을 자기가 먼저 알게 되면은 상대를 대할 때도 그게 반영이 되지 않을까요? 이제 그것을 알려주고 싶어서 그게 오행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뭐 보신 분들이 어떤 식으로 받아들였는지 그거는 저도 좀 궁금하기는 해요.
그러면요.
네.
선생님, 오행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띠랑 연결이 되면 또 다른 자기 성격이 나오는 거죠?
예, 예. 그럼 또 바뀌는 거죠. 왜 그러냐면 사주가 8자잖아요. 그죠? 이게 거기가 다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오행의 일주는 기본적인 자기 성향이라는 것이고 띠에 대한 설명도 기본적인 자기 성향이라는 거죠. 근데 그 성향을 같이 이렇게 접목을 시켜보면은 뭔가가 하나 이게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아마.
그림이 그려져서 아, 나는 이런 성격의 소유자구나. 아, 나는 이런 성격도 가지고 있구나. 아, 나는 이런 기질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그것이 나오게 돼 있는 거죠. 근데 그거를 알게 되면은 내가 어떤 삶을 사더라도 좀 자신감 있게 나갈 수 있지 않겠어요?
음, 그쵸.
예, 예.
그거 보면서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네네.
그 오행이랑 그 맞는 궁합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잘 맞는 궁합 있죠. 쉽게 말하면은 이게 목에는 나무가 크려면 필수적으로 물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물하고 나무하고는 너무 잘 맞아요. 그러면 나무가 또 좋아하는 게 뭐가 있냐면 불이에요. 이게 상생이라 그러죠. 상생이고 또 그걸 하는 게 있어요. 나무가 또 제일 싫어하는 게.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쇠가 금이거든요. 세잖아요. 그죠? 이 나무를 자기를 상처를 하고 건드릴까봐 그게 싫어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상생상극이 있는데 이 자기의 성격에도 이게 반해서 반대되는 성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오행에서 설명하는 거나 그 반대 급부가 나온 거나 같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요, 선생님 이걸 가지고 사업이나 아니면 궁합에도 적용을 할 수 있겠네요.
확실하게 적용이 되는 거죠. 나는 띠궁합보다도 사주 속의 궁합을 더 정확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갑목을 가지고 있는데 물로 가진 사람, 수를 가진 사람을 만났단 말이에요. 임수나 있는 사람. 그건 찰떡궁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만약에 사업을 하게 되면
네.
오행에 맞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시너지는 배가 되는 건가요?
네. 그럼요. 배가 되죠. 왜 그러냐면 서로가 돕는 형국이거든요. 이게 다툴 일이 없어지는 거죠. 상생하는 게거든요. 이게 하나는 물이 필요하고 하나는 나무가 있어야 되잖아요. 물에 이제 활용도가 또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서로가 돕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순간적으로 인간이다 보니까 감정에 의해서 좀 다투더라도 돌았으면은 금방 화해가 되는, 서로가 또 원해지는 그런 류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게 사주에 보면은 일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띠보다는. <laughs> 사실은 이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계시는가 모르겠는데 띠의 어떤 해설보다는 이게 사주의 오행의 그 일주에 대한 설명이 이게 본인하고 상대하고 맞춰보는 것이 아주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선생님 오행에 극끼리 만나는 경우는요.
네. 네네.
어, 아, 그래요?
늘 다툼이 일어나죠. 그럼요. 가만히 있어도 신경전이 벌어져요.
그러면 그 자기가 다 따져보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무슨 프로젝트를 개발할 때 팀원이나 뭐 이런 경우 사주를 보고 진행을 하면 더 효과가 있겠네요.
예, 예. 효과가 많죠. 쉽게 말해서 내가 무슨 사업을 하는데, 그죠? 그러면 종업원을 하나 들인다 하더라도, 그러면 내 사주에 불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불을 가지고 있는데 물 있는 사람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해도 물하고 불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쵸.
그러니까 안 좋다는 것이 되는 거고, 내가 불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사람이 들어와야 되냐? 목이나 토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좋아지는 거 융화가 되는 거죠. 어울려가지고 융화가 되는데 극과 극이 만나면은 서로가 밀어내는 형국이 나와요. 이게 사주 안에 있는 사주 속의 궁합이 진짜 중요하고 확실하거든요. 근데 나는 그것을 비교해보고 자기의 본인에 대한 나아갈 길을 한번 맞춰보시라고 내가 올려놨는데 별로 보니까는 조회수가 조금 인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근데 아마 보신 분들 많이 도움 되셨을 거예요.
예.
일단은 저는 제 거에 대해서 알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보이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내 자신을 알아야 다른 사람들도 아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걸 알아라고 내가 올린 거예요. 이게 성향이 나오잖아요.
네.
그게 오행에 대해서 본인 성향에 대해서 설명을 했거든요. 근데 본인 성격이 그대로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내가 무엇이 필요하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 내가 불 같으면 너무 불같이 화를 내버리면 어떻게 돼요? 없잖아요. 타 죽잖아요. 그죠?
그쵸.
그러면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같은 불인데 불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서로가 좀 부딪히는 경우가 많겠죠?
아,
너무 이게 불끼리 불끼리 부딪히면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거를 그런 사람끼리 만났다면은, 예를 들어서 만났다면은 서로가 좀 배려를 하고 양보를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자기 자신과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렇게 설명하면 되는 거죠.
음, 네, 선생님, 오늘 그 오행에 관한 말씀, 그리고 내 자신을 알아야 된다는 말씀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승부하십시오.